동고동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성어 동고동락은 같을 동, 괴로울 고, 함께 동, 즐거울 낙으로 구성된 성어입니다. 첫 번째 있는 동, 같을 동자와 세 번째 있는 같을 동자는 같은 의미인데요. 한 가지 동, 같을 동, 함께 동 이렇게 비슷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뜻을 풀이를 하면요. 괴로움을 같이 하고 즐거움도 같이 한다, 함께 한다 라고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괴로움과 즐거움을 같이 하는 것. 그래서 속뜻은 같이 고생하고 같이 즐기는 것. 어떤 상황에서도 운명을 함께하는 그런 사이를 동고동락하는 사이다, 동고동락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예를 들면 동고동락하는 부부 사이 이런 표현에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부부는 함께 결혼하고 즐거울 때도 같이 즐겁고 슬플 때도 같이 합니다. 이 오른쪽 위에 있는 사진처럼 힘든 이런 상황이지만 농사일을 하고 나서 힘들지만 그 즐거움, 괴로움도 같이 하고 쉴 때 즐거움도 함께하는 이런 것을 동고동락이라고 표현합니다. 같은 학급에서 일 년 동안 생활하는 친구들도 동고동락하는 사이겠죠? 이상입니다.